네, 오늘은 Azure 클라우드를 이용해서 자신만의 워드프레스 사이트를 좀 손쉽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공유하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내용을 보기 위해서는 Azure 클라우드 계정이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혹시라도 Azure 클라우드 계정이 없으신 분들은 이 Azure 클라우드 체험 계정을 만드시면은 누구나 처음에는 사용할 수 있는 크레딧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Azure 클라우드 우리 포탈, Azure 포탈이라고 하는 사이트를 들어오시면은 지금과 같이 이렇게 포탈 닷 애저 닷 컴을 오실 수가 있고요. 처음에 들어온 화면에서 이제 최신 Azure 포탈 사이트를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에 리소스 만들기가 있어요. 리소스 만들기 클릭하시고 Azure Marketplace에서 워드프레스를 검색하시면 다음과 같이 다양한 마켓의 결과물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어떠한 것을 선택하는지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방식이 좀 다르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것은 저희가 오늘 해볼 것은 이 OpenLiteSpeed라고 되어 있는 일종의 preset, LiteSpeed 테크놀로지를 제공하는 이미지라고 해야 되나요? 이 마켓의 결과물을 이용해서 만들 것인데 음, 혹시라도 다른 리소스를 이용해서 만드실 때는 꼭 구성 방식을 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생성이 되고 그 다음에 뭐 서버도 따로 만들어지는 방식들을 선택하게 될 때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사실 워드프레스의 구동 방식 자체가 피에이치피 서버가 돌아가는 호스트와 그 다음에 디비 서버가 돌아가는 호스트가 다를 경우에 상당히 느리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 부분을 잘 몰라가지고 처음에 좀 헤맸었는데 저희가 오늘, 오늘 만들 이 예제는 이 OpenLiteSpeed의 이미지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OpenLiteSpeed 워드프레스가 두 개가 나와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이 버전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클릭해보면 상단에 있는 걸 클릭해보시면은 지금같이 쭉 나오는데 여기서 좀 보셔야 될 게 이 버전을 보시면은 피에이치피 버전에 대한 얘기가 따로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런데 이 하단에 있는 것을 클릭해 보시면은 OpenLiteSpeed에서 상세 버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이유는 최신 워드프레스 이미지는 피에이치피 칠 점 사 이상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따라서 OpenLiteSpeed 플랜을 이용해서 만드실 때 OpenLiteSpeed의 리소스를 이용해서 만드실 때 꼭 이렇게 버전이 명시가 되어 있는 리소스를 선택해서 제작을 해주시는 게 향후에 생길 수 있는 불상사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 OpenLiteSpeed 워드프레스의 이 상세 정보에 들어가셔서 이 만들기 버튼이 있습니다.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가상 머신 만들기라는 타이틀이 나오게 되는데요. 즉 다시 말해서 이 플랜은 Azure가 제공하는 브이엠, virtual machine을 활용해서 OpenLiteSpeed에서 제공하는 이미지를 활용해서 제작하는 방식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Azure 포탈을 사용하실 때 저희가 설정한 이 구독, 실제로 이제 비용이 나가는 부분이죠. 구독을 선택하시고 리소스 그룹을 선택합니다. 저는 미리 만들어 놓은 리소스 그룹이 있기 때문에 그 리소스 그룹 선택을 해줄게요. 여러분들이 혹시 없는 경우는 이 새로 만들기 이용해서 리소스 그룹 새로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가상 머신 이름을 만들어줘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SOONSOON 홈이라고 딱 만들어주는데 딱 보시면은 이렇게 나오죠. 특수 문자 공백 등을 사용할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SOONSOON 홈 이렇게 만들어줄게요. 자, 근데 보면은 underbar도 안 되죠. 하이픈. 그래서 홈이라고 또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지역도 상당히 중요해요. 왜냐면은 이게 결국 우리 region이라고 하죠. 리전. 어떤 지역에 서버가 있는지에 따라서 속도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글로벌이나 아니면 해외나 서비스할지를 고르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globally하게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지금 기본 설정에 있는 Korean Central이 아니고 범용적으로 그래도 정말 많이 쓸 수 있는 뭐 East 유에스, 미국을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용성 옵션이랑 그다음에 영역이랑 게 나오게 되는데, 이거는 기본적인 설정을 그냥 설정하시고 진행하셔도 딱히 문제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미지란 게 나오게 됩니다. 그 이미지에는 저희가 OpenLiteSpeed의 이미지를 이용해서 만들 것이기 때문에 기본 설정되어 있는 것들 보시면 되는데, 그 다음에 브이엠 아키텍처는 이 이미지 자체가 육십사 비트 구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엑스 육십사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크기라는 걸 선택하게 되는데, 이 크기는 결국 어떠한 사양의 버추얼 머신을 이용해서 구동을 시킬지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 화살표가 있죠. 이 아래로 내려온 화살표를 클릭해 보시면은 최근에 제가 브이엠을 만들 때 사용했던 크기나 아니면 이미지 게시자가 권장함이라고 쫙 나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미지 게시자 권장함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향후에 사실 scale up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미지 게시자가 권장한 이 에이 원 언더바 브이투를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건데요. 이걸 선택을 해주고, 그 다음에 관리자 계정이 있어요. 관리자 계정. 그래서 에스에스에이치를 이용해서 등록을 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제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 암호를 선택하겠습니다. 여기서 암호를 선택하셔서 사용자 이름과 암호를 입력을 해주시게 됩니다. 네, 그렇게 암호까지 입력이 되면은 그때 이제 바로 여기 검토 만들기를 클릭해 버리시면은 나중에 조금 이슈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세 설정을 좀 해주셔야 합니다. 다음 디스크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선택을 해서 진행하도록. 그럼 지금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좀 더 상세한 설정들이 나오는데요. 일단은 다음 네트워킹, 여기 하단에 있죠. 이걸 클릭해서 넘어가 줄게요. 또 보시면은 뭐 가상 네트워크, 뭐 subnet, 뭐 등등이 있는데 여기 딱히 건드릴 건 없습니다. 또 똑같이 다음 관리 부분을 넘어가도록 할게요. 왜 상세 설정을 넘어왔냐면은 이 자동 종료 부분, 이 자동 종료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 저도 처음에 이 OpenLiteSpeed 이미지를 이용해서 브이엠을 구성하고 만들어서 워드프레스 세팅하고 쓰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호스팅 접속이 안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자동화 활성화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뭐 정확하게 이게 왜 있는지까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아마도 비용을 좀 낮추기 위해서 주로 사용하지 않는 시간에는 브이엠을 꺼주기 위한 기본 설정으로 이해하고 있다. 그래서 이 자동 종료 사용을 꺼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시 다음을 눌러서 계속 진행해 주세요. 계속 다음 고급 누르고 그 다음에 고급 부분 다음 태그 다 눌러서 검토 만들기 화면에 들어가시면은 다음과 같이 퍼블리싱 하기 전에 예상되는 비용들을 좀 산출할 수가 있는데요. 이 이미지 자체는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본 것처럼 시간당 비용이 따로 산정되지 않는 보이고, 근데 이제 저희가 브이엠을 쓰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시간당 사십팔 원 정도가 발생이 된다고 합니다. 이를 월로 환산하면은 하루가 이십사 시간 이 시간 곱하기 그 다음에 한 달에 약 삼십 일이라고 했을 때 곱하기 사십팔 점 삼육을 해보면은 대략 한 달에 삼만 사천팔백십 원 정도가 비용이 발생한다고 하니까요. 이 부분은 참조를 하실 것 같습니다. 이 가격이 뭐 동일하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한 달이 삼십 일인 날도 있고 삼십일 일인 날도 있기 때문이죠. 팔 일인 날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본적인 설정이 다 되면은 이 하단에 만들기를 이용해서 브이엠을 생성해 줍니다. 네, 그래서 배포 완료되면 보시는 것처럼 가상 머신 탭에 보면은 저희가 방금 만들어주라고 클릭을 들어가고 여기서 우리의 공용 아이피 주소가 나와 누르면 여기서 공용 아이피 주소라 되어 있는 부분이 아이피가 때문에 부분 보도록 해서 새 창에 넣고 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OpenLiteSpeed 사이트 떠 있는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단에 Quick Start Guide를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 다음과 같이 OpenLiteSpeed 제공하는 워드프레스 세팅을 위한 문서가 나오게 됩니다. 다양한 브이엠 서비스를 통해서 이미지를 구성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선택해야 될 부분은 마이크로소프트 Azure 클라우드 쪽 섹션을 보시면 됩니다. 클릭을 해줄게요. 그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심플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Azure 포탈, 그리고 click image link, 그 다음에 Get it now, create button 만들어라. 저희가 지금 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향후 과정은 아래에 나와 있는 문서를 통해서 살펴보시면은 공통적으로 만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처음으로 해야 될 부분은 에스에스에이치로 command line을 통해서 접속을 해야 되고, 뭐 개발이 좀 익숙하지 않거나 아니면 이런 웹서버 쪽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에스에스에이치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고 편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맥에서 이 화면을 녹화하고 있기 때문에 터미널 창을 열어서 한번 에스에스에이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에스에스에이치 입력하고 soonsoon 제가 Azure 포탈로부터 저희 브이엠의 아이피 주소를 입력하고요. 는 다음과 같이 보안 접속에 대한 정보가 나오면 yes, 그 다음에 암호를 입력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만들었었던 암호를 입력하도록 할게요. 포탈에서 브이엠을 생성할 때 아이디와 암호 정보는 잘 확인하셔야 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는 것처럼 다양한 정보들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꼭 확인하셔야 될 부분이 여기 지금 이 연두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 이 sudo cat root d 패스워드 부분과 sudo cat root litespeed 패스워드에 대한 부분은 명령어이기 때문에 복사를 해놓으시면 좋습니다. 왜냐면은 이 OpenLiteSpeed의 문서에도 나와 있긴 한데 이 sudo, 그러니까 권한 부분에 대한 리눅스 명령어에 대한 얘기가 좀 잘 모르겠으면은 여기 있는 이거를 복사해서 나중에 활용하시면 됩니다. 아래로 쭉 내려보시면 다음과 같이 도메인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이 OpenLiteSpeed의 이미지를 활용해서 상당히 좋은 점 중에 하나가 바로 손쉽게 OpenLite에서 제공하는 방식을 이용해서 도메인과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에이치티티피에스라고 하죠. 보안 접속을 위한 에스에스엘까지 연동하는 것이 한 큐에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Namecheap 사이트를 통해서 구매해놨던 이 순수 닷 에이아이, 잘못 구매했습니다. 순순으로 구매를 했는데 잘못 구매한 이 도메인 이용해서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연결할 도메인인 순수 닷 에이아이를 해주고요. 도메인이 맞는지 확인을 받습니다. 네, 맞아요. Yes 를 클릭하면은 연동을 위해 사전 작업을 시작하고요. 여기 보면은 Do you wish to issue at Let's Encrypt certificates for this domain이 나오죠. 그러니까 보안 에스에스엘을 연결할 것이냐 나오는데 이게 상당히 편리합니다. 그러니까 yes를 눌러주면은 무료 에스에스엘 설정을 하기 위한 준비가 되는데 안타깝게도 여기 보면은 순수 닷 에이아이 is inaccessible 나오죠. Please verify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가 이 도메인 정보와 그 다음에 아직 브이엠 정보를 연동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한번 연결을 해주도록 할게요. 저는 Namecheap 기준으로 말씀드리는데 사실 도메인 사이트마다 이 Advanced 디엔에스와 같이 디엔에스 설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글로 들어가서 저희가 받아온 서버 아이피를 이렇게 연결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A 레코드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아이피 address 하고 그 다음에 호스트는 일단 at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또 A 레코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또 하나 A 레코드, no A record 별 모두죠. 딱 이렇게 하고 만들어준 다음에 다시 터미널 창으로 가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원래는 자동으로 그냥 바로 클릭 클릭하면 넘어가고 있었는데 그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멈췄죠. 다시 도메인 연결해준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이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은 다시 접속을 하기 위해서 exit를 눌러서 접속을 끊어주고요. 다시 에스에스에이치로 접속해줍니다. 그리고 암호를 입력하고 그러면 다시 이렇게 설정하는 화면이 나오기 때문에 당황하지 말고 연결해줍니다. 닷 순수 순수가 됐죠. 어쩌다 보니까 네, 맞다. 그리고 보안 접속 관련 정보도 입력을 해주겠다. yes를 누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이번에는 도미, 저희가 아이피를 연결해줬기 때문에 연결이 잘 됐다고 합니다. 관리자 이메일 입력해 주시고요. 이메일이 맞는지 기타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고 yes를 누르면 에스에스엘을 구동시키기 위한 설치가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rewrite rule이라고 해서 이 도메인을 위한 에이치티티피에스를 접속했을, 접속을 했거나 아니면 에이치티티피를 접속을 했을 때 보안 접속으로 연결해주는 접속 규칙을 추가해주게 되고요. 이제 또 yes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이 업데이트를 지금 시스템을 다시 업데이트 해줄 것이냐, 그래서 yes를 눌러주면은 다시 재시작하게 됩니다. 네, 진행이 다 완료가 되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순수, 순수 닷 에이아이를 입력했을 때는 워드프레스 설치화면으로 넘어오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만의 손쉬운 워드프레스 사이트를 만드는 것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이 보안 정보 관련 탭도 클릭해 보시면은 이 연결을 안전합니다라고 해서 보안 인증서가 존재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죠. 이 OpenLiteSpeed 이미지를 이용해서 손쉽게 워드프레스 설정이 가능하다는 점이 아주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번 간단하게 워드프레스 사이트 설정도 해보면요. 한국어로 클릭하고 사이트 제목, 순순 테스트 블로그, 사용자 이름, 비밀번호 너무 어려우니까 뭐 대충 하나 만들어주고요. 순순 일이삼사오, 이메일 주소. 자, 그러면은 이렇게 성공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순수 에이아이로 들어가 보시면은 워드프레스 사이트가 설정이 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워드프레스 설정을 위한 admin 쪽으로 들어가시면 저희가 설정해 놓은 정보를 통해서 로그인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OpenLiteSpeed의 장점 중에 하나는 바로 필수적인 플러그인들도 같이 설치해 준다는 점인데요. 플러그인 쪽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올인 에스이오 중에서 많이 쓰는 올인원 에스이오나 아니면은 기타 다양한 플러그인들을 같이 제공해 놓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업데이트를 하시고 기타 설정들을 하시고 사용하시면 상당히 괜찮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워드프레스는 느리다는 단점이 있는데 이 LiteSpeed 캐시를 이용하면은 꽤 적절하게 속도를 즐기면서 사용하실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간단하게 Azure 클라우드와 OpenLiteSpeed의 워드프레스 이미지를 이용해서 나만의 워드프레스 블로그 사이트를 손쉽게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렴한 워드프레스 호스팅 계정에 비해서는 좀 더 빠른 스피드로 자신만의 워드프레스 사이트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활용하시면 좋은 팁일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